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 시간 귀한 새벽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무릎을 꿇습니다. 온전치 못한 모습, 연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자라고 성장하기를 원하오니 노년의 솔로몬과 같이 되지 않게 하시고 노년의 아브라함처럼 다윗처럼 더욱 성장해가고 성화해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삼십삼 페이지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합적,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 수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귀한 새벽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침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송축하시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솔로몬의 마지막은 행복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십 절 말씀처럼 자신을 위협하는 여로보암과 같은 이들을 계속해서 견제해야 했고, 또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주체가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괴롭게 하셨다라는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훈계합니다. 인생의 후반전, 우리가 이 인생의 후반전을 어떻게 살 것인가, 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질문하고 계십니다. 어, 이 새벽에 인생의 후반전을 이미 보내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인생의 후반전을, 어, 후반전이라 여겨지는 시간을 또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계시며 또 어떤 마음을 우리에게 가지라고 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주목하는 이 새벽 되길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열왕기상 십일 장 전체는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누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솔로몬의 마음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는가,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이렇게 두 내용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어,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집트와 많은 이방의 여인들을 사랑하였다라고 하고요. 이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 것, 그로 인해서 그들의 신들을 따르지 말 것, 이것을 따르게 될 것을 진작에 어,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일을 돌이키지 않으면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요, 가지고 계신 이 성경 말씀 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어떻게 그 십일 절의 말씀처럼 그 일을 이루셨는지, 또 그로 인해서 솔로몬 왕의 마지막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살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일의 주도는 누가 하셨냐, 하셨냐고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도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배역한 솔로몬의 이 죄를 심판하시고자 이 에브라임 사람 여로보암이라는 신하를 세워서 이 왕으로 세워서 솔로몬을 대적하도록 하십니다. 솔로몬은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은 과부의 아들이라 나와 있죠. 그런데 그가 어떻다고 나옵니까? 성경에서는 보면은 능력도 좋고, 예, 정말 요셉 족속의 이 부역 감독자로의 참 적임자로서 어, 그렇게 나와 있죠. 솔로몬이 그러한 그를 보고 아, 참 능력이 좋다, 어, 참 괜찮다라고 그를 세우는 것을 봅니다. 아마 그를 세울 때까지만 해도 어, 이 사람이 나를 어, 칠 사람인 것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신하, 그 신하가 바로 이 사람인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열 조각이라고 하죠. 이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의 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고 나머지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무시무시한 결정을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단 솔로몬 한 개인의 죄만이 아니라 그 죄는 이미 백성들과 나라 전체에 이르는 죄가 된 것에 대한 심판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여로보암을 통해 대적하게 하는 이 상세한 이유를 그에게 설명하실 때 솔로몬이 이방 우상 신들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버렸다고 했을 때 삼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나를 버렸다가 아니라 그들이 나를 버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솔로몬의 죄가 나라 전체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우리가 첫 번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 한 사람이 범죄하는 것이 곧 그에게 속한 모든 백성들, 곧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 전체가 범죄하게 되는 어마어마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라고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목회자들을 위해서, 중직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정말 많이 하셔야 합니다. 어, 나라를 위해 또 기도하실 때 여러분 위정자들을 위해서 정말 많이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어, 여러분, 솔로몬은 외적으로만 본다면 그는 엄청난 부와 또 재력과 또 지혜로 여러 필요한 일들을 훌륭하게 감당한 것을 봅니다. 그중 한 예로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다윗 때 지어졌던 성읍인 예루살렘의 이 성벽에 뚫린 틈과 벽을 보수하고 강화했습니다. 이 말은 그저 자신만 호의호식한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정말 백성들에게 필요한 일도 했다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을 지키는 병, 성벽의 부실한 그 틈을 보강했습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틈, 그 빈틈을 메꾸는 일에는 소홀히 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안타깝죠. 영적인 틈을 메꾸는 이 평생의 성화의 작업에는 정말 우리가 항상 경계하고 항상 신중하여서 우리가 정말 힘써야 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초심을 잃은 것, 자신에게만 영향이 있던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도 영향을 주었던 것을 봅니다. 여러분, 소망합니다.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보다 더 더욱더 나가서 끝까지 견디면서 나중에 그 종착점에 이르는 그 순간이 여러분들 더 빛이 나시길 바라고요. 더욱더 아름다우시길 바라고요. 더욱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로 가득 차는 우리 우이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그 애끓는 마음을 잘 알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은 물론 분명 계산이 틀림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대로 분명 그 인생을 셈하는 일에는 그 마음을 달아보실 것이고 주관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고 우리가 다시 돌아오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삼십육 절 말씀 보시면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삼십구 절 말씀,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실 것이다, 아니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의 단서를 다는 이유는 하나님은 다윗과 그 다윗의 자손인 솔로몬을 비롯한 그 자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단서를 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행한 대로, 우리가 행한 대로 모든 것을 갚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 중에도 은혜의 여지를 항상 남겨주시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라는 것에 어, 저는 새삼 놀랄 때가 있습니다. 짱짱하고 팔팔한 나이인 우리 청년들이나 어린 지체들은 이 새벽에 하나님과 고요히 대화하는 법을 잘 모릅니다. 이 기쁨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러한 연세가 있으신 이곳에 모이신 여러분들의 예배 생활이 이미 어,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야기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런 신앙 생활의 태도를 계속해서 여러분 견지하시고 그 빈틈을 보수하고 강화하며 나아가는 이러한 모습들이 결국엔 다음 세대의 우리 아이들에게 또 청년들에게 무언으로서 영향을 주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만큼 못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런 몸을 이끌고서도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겠다. 노년이 되어서도 내 겉사람은 낡아지더라도 더욱 하나님 사랑하겠다는 그 결심과 습관들이 더욱더 매진하시고 더욱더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적인 빈틈을 여러분 보수하고 강화하십시오. 한 사람의 영향력은 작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기도하고 또 계속해서 진행 중인 우리 양육훈련, 제자훈련 또 참 하나님 은혜 주셔서요. 계속해서 새가족 분들이 계속 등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가족 분들을 위해서 정착 잘 하실 수 있도록, 또 노년에 연로한 성도님들 건강을 위해서, 또 마음이 슬픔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윤석구 장로님, 우리 오늘 기도할 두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윤석구 장로님 가정, 성령 충만한 가정, 범사에 감사, 가족과 친구의 건강, 여준 여민, 앞길 인도 생업의 축복을 위하여 기도 제목 내셨습니다. 빈원재 집사님 가정, 가족 영육의 강건, 어머님과 장인, 장모님 건강 살펴주시고 하나님과 함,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감사하는 일상 되도록 우리 두 가정을 위해서도 특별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 우리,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정해진 시간까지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습니다. 주여.